오늘의 요리는 김치전입니다. 준비한 김치를 잘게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게 자른 김치에 부침가루를 넣어줍니다. 부침가루와 김치를 대충 섞어주고요. 그리고 나서 김치 국물도 김치의 삼분의 일 정도 양이 들어가도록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 국물까지 잘 섞이게 함께 섞어주고요. 물도 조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묽지 않게 걸쭉하게 잘 섞였다면 반죽은 어느 정도 완성되었습니다. 후라이팬을 잠시 달구어주고 달구어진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부은 뒤에 둘러줍니다. 그런 뒤에 준비해 두었던 양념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데가 너무 두꺼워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씩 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밑부분이 어느 정도 익었다면 전을 뒤집어줍니다. 뒤집어서 조금 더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뒤집어서 잘 익었는지 확인해주면 김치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 김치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.